창세기 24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다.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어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땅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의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낳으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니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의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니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그에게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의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로 성에 이르렀다.
할렐루야. 오늘 날씨가 정말 많이 춥습니다. 어제보다 더 추운데 이 아침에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갑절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거의 이제 170세가 넘어서 죽게 되는데요. 죽기 이전에 아브라함이 하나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자기 아들 이삭을 장가 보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원래 창세기 15장 1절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창세기 15장 1절.
창세기 15장 1절, 거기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창세기 15장 1절 함께 제가 천천히 읽으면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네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하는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나왔어요. 그야말로 누구도 도움이 없는 가나안 땅으로 도망이 아니죠. 피해 왔는데 롯도 구하러 다니고 이웃과 전쟁도 하고 그러면서 생존을 위한 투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그러니까 상급이라니요. 뭘 주실 건데요? 뭘 주실 건데요? 내게는 자식이 없사오니, 그러니까 내가 자식이 필요하다는 얘기든 자식이 없사오니 내 시종, 어려서부터 나를 따라다니면서 나의 종 사환 노릇을 한 이 엘리에셀이 내 모든 재산을 상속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그 다음 성경 구절 보면 하나님이 그 사람은 너의 상속자가 아니다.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 엘리에셀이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읽은 이 23장, 24장에서요. 늙은 사환 얘기가, 늙은 종 얘기가 나오는데 이 사람의 이름을 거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거의 모든 신학자들이 이 사람은 바로 엘리에셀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죽기 전에 자기 아들을 장가를 보내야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살고 있는 가나안 땅은 이방 땅이에요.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여호와를 모르고 우상을 섬깁니다. 그래서 노종을 불러서 말합니다. 나에게 맹세해라. 이 맹세의 내용이 뭐냐 하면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 그러니 네가 책임지고 내 아들의 부인을 구해야 되는데 이 가나안 땅에서 구하지 말고 반드시 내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때 고향은 그가 집에서 나온 갈대아 우르가 아니고 하란입니다. 하란입니다. 그 하란으로 그 고향 땅에 가서 거기 그 야곱의 삼촌 라반이 사는 곳이에요. 거기 가서 내 아들의 아내를 구할 것을 내게 약속해라. 왜냐하면 자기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 엘리에셀이라는 종이요, 이 아브라함에게서 자기의 모든 후사를 맡길 만한 굉장히 신뢰 높은, 자기의 아들을 포함해서 모든 재산을 맡길 수 있는 그런 종이었습니다. 집사장이었습니다. 지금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네가 내 허벅지에 손을 놓고 내게 맹세해라. 네가 지금 가서 하란에 가서 내 며느리를 데리고 오라. 그때 엘리에셀이 이런 말을 합니다. 만약에 갔는데 거기에 내가 저 사람이다 혹은 이 사람이다 생각해서는 그 여자가 나를 따라오지 않아야 하면 따라오겠습니까? 하란보다는 가나안이 더 척박해요. 하란이 더 풍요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생 이방 지역입니다. 그렇다고 하란에 있는 라반의 그 삼촌이 사는 그 라반 하란이 뭐 아주 여호와 신앙이 열심인 것도 아닙니다. 야곱의 삼촌 라반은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종교 다원주의자예요. 여호와도 섬기고 드라빔도 섬기고 뭐 이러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긴 하지만 가나안보다는 상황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문명적으로도 하란이 낫고 종교적으로도 여호와의 종교에 가깝고 거기 있는 처녀가 생판 모르는 가나안 땅으로 한번 얼굴도 들어보지 못한 그런 남자에게 시집 오겠다고 누가 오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험 많은 엘리에셀이 생각하니까 내가 가서 데리고 온다 한들 그 여자가 안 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제가 당신의 아들을 데리고 하란으로 갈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이 원래 살던 고향에서 나왔잖아요. 출애굽에 비견하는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나왔습니다. 출고향입니다. 고향을 떠나서 나왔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런데 그 약속의 씨앗인 이삭이 났는데, 약속의 씨앗인 이삭이 났는데, 이 약속에 만약에 색시를 구하지 못하면 다시 고향으로 들어갈까요? 당신은 고향에서 나왔는데 당신이 죽은 다음에 만약에 색시를 못 구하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까? 왜? 당신은 이방 땅에서 며느리를 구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정색을 합니다. 아니다. 만약에 네가 이번에 가서 그 여자가 안 따라오면 하나님이 다른 여자를 준비하실 것이다. 안 따라오면 너는 그냥 와라. 너에게는 허물이 없다. 그러나 내 어떤 경우에도 내 아들을 데리고 하란으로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 비견되는 내용이 있는데, 하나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왔다는 사건과 그 다음에 엘리에셀이 이삭을 데리고 다시 들어가겠다고 하는 이 두 가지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그의 종 엘리에셀에게 못이 박도록 분명하게 맹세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나온 이 약속은 하나님이 나에게만 하신 것이 아니다. 나와 내 장차 내 뒤에서 태어날 후손들에게도 하신 약속이다. 어찌 내가 저 별들과 같이 많은 내 자손을 둘 것이며 이 티끌같이 많은 후손들을 내가 둘 것이냐. 그것은 나에게 하신 약속은 나와 오고 오는 내 후대에게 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렵다고 다시 고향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약속을 근원에서부터 부정하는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내가 죽더라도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맹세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에셀이 이 맹세를 너무 착실히 지킵니다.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네가 갈 때에 너보다 앞서서 하나님의 사자가 먼저 갈 거다. 그리고 그 사자가 내 며느리를 준비해 놓을 테니까 너는 데리고 오라. 이 뒤 성경 계속 가보면 하란에 갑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데려옵니까? 자기가 가고 낙타 10마리를 데리고 종들을 데리고 갔거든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우물가에 섰는데 어떤 아가씨가 와서 그 물을 뜰 때에 나에게 마실 물을 달라고 하면 그 여인이 물도 마시소서, 그리고 당신이 데리고 온 저 낙타도 내가 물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여자가 있다고 하면 내가 그를 당신이 내게 허락하신 우리 주인의 며느리로 알고 데리고 가겠습니다 라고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예쁜 처녀 하나가 옵니다. 그리고 그 처녀가 이렇게 보통 이렇게 물동이를 옆에 지고 다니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물동이를 옆에 지고 가는, 그러니까 물동이를 옆에 지고 와서 내려가서 물을 길어 올라오는 것을 보고 내게 마실 물을 줄 수 있겠느냐 그랬더니 아, 좋습니다. 그리고 어깨에서 그 물을 내려놓고 주면서 하는 말이, 당신이 데리고 온 저 낙타들도 내가 먹이겠습니다. 지금 엘리에셀이 얘기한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물을 먹고 낙타들이 마신 다음에 아브라함이 준 증표를 그 여인에게 내밉니다. 금고리 같은 걸 내민다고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가서 네 주인, 네 아버지에게 보여라. 그러니까 리브가가, 그리고 니네 집에 먹을 적에 묵을 방이 있느냐. 그러니까 우리 집 방도 있고 풀도 있고 낙이 다 있다고. 그리고 아주 성실하게 인도에 들어가서 그 아브라함의 증표를 보이니까 집안 식구들이 다 쫓아나왔습니다. 당신이 아브라함의 종이냐? 내가 아브라함의 종이다. 그렇게 얘기해서 두 혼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내 주인이 이러이러해서 여기서 며느리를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촌 라반이 말하기를 그것은 우리가 결정할 수 없다. 그것은 리브가가 결정할 일이다. 그래서 리브가를 부릅니다. 가겠느냐? 리브가가 선뜻 따라가겠다 그럽니다. 그렇게 해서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됩니다.
이 엘리에셀은 그 신분은 종이지만 주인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진, 그러면서도 끝까지 주인의 말씀을, 주인의 명령을 끝까지 추종하면서 아브라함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이 이삭을 통해서 그대로 이어질 수 있도록 그 축복의 통로를 든든히 지켜가는 그야말로 복스러운 자리에 서게 됩니다. 원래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사람과 사람을 소개하고 엮는 것만큼 힘든 일이 없습니다. 힘든 일이 없습니다. 특히 어떤 사람을 복되게 하는 일에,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되게 하는 일에 전적으로 헌신하고 거기에서 자신의 보람을 찾는 일은 참 자존심 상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내 물질을 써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세상은 엘리에셀이 너무 작습니다. 다 아브라함이 되고 싶어 합니다. 다 라반이 되고 싶어 합니다. 다 이삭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정말 이 세상에 필요한 것은 엘리에셀이에요. 그의 이름이 성경에 이 사람이 그 사람이라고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을 정도로 분명히 이 사람이 한 일인데 그의 이름조차 희미합니다. 그러나 엘리에셀이 얼마나 큰 일을 합니까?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어져서 우리까지 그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모시면서 영적 이스라엘이 될 수 있는 그 어마어마한 일을 엘리에셀이 해냈습니다. 이 이삭이 태어나기 전에, 이스마엘이 태어나기 전에는요, 엘리에셀이 상속자였어요. 아브라함이 아까 여러분 읽었던 15장 거기서 말했다고요. 하나님께 이 엘리에셀이 내 상속자입니다. 그런 사람이 아들이 태어났으면요, 못된 놈 같으면 해코지 할 수도 있고요, 아버지와 아들 사이를 틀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못된 정치를 할 수도 있다고요. 그런데 그 자기 주인에게 자기의 생명을 건 언약을 하고 그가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서 이 5일 동안의 새벽기도 신년 특새를 정리하면서요, 저와 여러분들이 누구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는 없을까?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 싫어하던 사람, 좋아하는 사람 상관없이 정말 우리에게 한 형제라고 하는 바운더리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아니 나와 연결된 모든 사람들, 그들에게 정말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없을까? 어떤 사람이 그럽니다. 사람이 지나다 옷깃만 스쳐도 전생에 500번 만난 인연이 있대. 이게 불교 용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마 가벼운 인연이 설쳐 당신하고 나는 전생에 무슨 큰 나라를 같이 구했는지도 몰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옷깃을 스친다는 말 아세요? 이 옷에서 옷깃이 어딥니까?
옷깃이 여기에요. 이게 옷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게 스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나가다 툭 부딪혀서 안 됩니다. 이거는요, 서로 껴안지 않고는 여기가 안 스쳐져요. 이 옷 전세, 이거 우리가 살면서 옷깃을 스친다고 하는 건 이 땅에 살면서도 굉장히 친밀한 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꾸 옷깃을요, 이런 걸로 아래. 옷깃은 깃이 이겁니다. 이거. 우리가 적어도 같은 형제와 자매로 부르는 우리들은 이 옷깃을 스치는 사이들이에요. 신약 표현으로 말하면 거룩한 입맞춤으로 문안하라. 이 옷깃을 스치는 거룩한 입맞춤의 교제들은요, 바로 엘리에셀의 삶을 얘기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약속 아래 숨고 하나님의 약속 아래 들어가서 내가 만나는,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을 서로 축복하고 연결해 줄 수 있는. 여러분이 이 새벽에요, 닷새 동안, 오늘은 최고로 춥습니다. 아마 한밤 기온은 영하 20도를 더 내려간 것 같은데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영하 19도였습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계속 빠지지 않고 이 자리를 지키면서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마지막 결심할 것은요, 아브라함 같은, 야곱 같은, 이삭 같은 이런 것 말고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특별하게 만드셔요. 그건 여러분이 된다고 되고 싶어 되는 것 아니거든요. 그런데 엘리에셀은 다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복되게 하고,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 그런 엘리에셀. 저는 여기 성경에도 엘리에셀에 관한 기록은 더 이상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엘리에셀의 가문을 놀랍게 축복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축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성경 기록은 왕조사라 구속사의 핵심 인물들 중심으로 기록해 가는 거니까 엘리에셀의 이름이 더 이상 기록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엘리에셀이 우리에게 보여준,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준 그 아름다운 모습, 자기의 행동 전체를 묻고 자기는 아브라함이 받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을 엘리에셀은 모릅니다. 그러니까 당신 아들 데리고 하란으로 갈까요? 그 얘기를 하지요. 그런데 거기에 아브라함이 딱 못을 박고 어떤 경우에도 돌아가지 마라. 나를 불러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다. 네 대신 먼저 하나님의 사자가 가서 일을 정리해 놓을 것이다. 이렇게 신앙에 찬 말을 들었을 때 엘리에셀은 그대로 따라갑니다. 우리 모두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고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이 예배를 같이 드리고 제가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돼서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엘리에셀이 될 수 있다고 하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복주심을 그것을 이루는 통로로 제가 될 수 있다고 하면 저는 더 이상 바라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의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마니또가 되든 아니면 무엇이 되든 멘토가 되든 멘티가 되든 내가 저 사람의 축복의 통로가 되겠다. 내가 이 교회 장로로서 내가 맡은 성도들의 축복의 통로가 엘리에셀이 되겠다. 내가 이 교회 권사로서 집사로서 내게 이 교회 셀장으로서 교사로서 각각 맡은 직분에서 내가 이 부에서 엘리에셀이 되겠다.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이루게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 입게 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이름 없는 이 시대의 엘리에셀이 될 때 하늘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엘리에셀로 주께서 영접하실 것이다. 여러분이 그 삶을 통해서 올해 마지막 결산할 적에 누구보다도 건강과 물질과 사회적인 삶에서 승리하셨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